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반도체 검사 장비, 이형 부품 삽입기 생산 미래산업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113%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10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8.6%, 비용의 증가율은 5.3%입니다. 다행히 2020년부터 비용이 다소 개선되어 이익을 창출하기 시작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13%, 당기순이익률은 19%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로 보면 사실상 순손실 기업입니다. 2020년부터 다시 이익 전환하였지만 23년도 현재 다시 순손실로 전환하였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계산할 수 없습니다. 사실상 10년 누계 순손실인데 생산 설비에 대한 재투자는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금은 전환사채나 차입금을 통해 충당하고 있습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27%로 매우 낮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319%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부채는 적고 현금 등 유동자산은 많은 편입니다. 주요 자산은 현금성 자산, 재고자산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재무구조는 좋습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0.4%로 사실상 없는 수준입니다. 배당은 단 한 번도 지급하지 않았고 자사주 매입은 2021년 처음 실시한 바 있습니다. 이상 미래산업이었습니다.